안녕하세요. 광수트럭의 백광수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 마이티 3.5톤이고요. 네, 연식은 2016년식, 마력수는 170마력이고요. 키로수는 53만 킬로. 실내 클리닝은 마친 상태고요. 기름통도 깨끗하고요. 타이어도 괜찮습니다. 네, 적재함 날개는 신품으로 간 거고요. 앞탑은 도색했습니다. 바닥 철판 깔려 있습니다. 에어컨 잘 나오고 미션 들어가는 거 걸리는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가져와서 앞에 라이닝하고 이제 셔터랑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다 수리했습니다. 그리고 그 엔진 쪽에 좀 누유가 있어 가지고 그 파이프 쪽에 그것도 수리했습니다. 판스프링이랑 그 깨진 것도 다 확인했고요. 그러니까 이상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수리해 가지고 팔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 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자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